일단 1차적인 것은 원내대표가 <coughs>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좀 진행이 될 수 있겠고, 이기인 최고가 나오셨으니까 저희가 이준석 의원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다뤄야 되나요? 네, 다뤄야죠.
근데 이게 뭐 언론들이 계속 쓰면서 이제 관심을 갖다 보니까 청원인 숫자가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준석 의원의 국회의원직 제명을 요구하는 청원이 50만 명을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제 그 기자간담회가 있었는데 여기서도 질문이 나와서 앞으로 이제 양당의 원내대표가 선출이 되면 국회 윤리위 구성을 가장 우선적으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개혁신당 입장에서는 좀 심각하게 보십니까? 어떤가요?
아니, 심각하게 보고 있고요. 일단 청원 당사자가 있는 소속 정당의 최고위원으로서 제가 뭐 가타부타 사족을 붙이기가 좀 어렵기는 합니다. 근데
네.
제가 청원 내용을 좀 봤는데 일단은 문재인 대통령 때도 탄핵 청원 150만 육박했었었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때 143만인가 청원을 받았어요.
예. 네.
그리고 지금 국회에 12명의 의원 제명안이 있고 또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의 이 그 재판중지법 반대에 대한 청원도 거의 지금 20만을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청원이 있다라는 것, 그런 민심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 개혁신당 입장에서는 받아들여야 할 일이고요.
예.
다만 청원 내용 중에 제가 다소 좀 이해가 안 되는 대목들이 여러 대목이 있는데 이런 대목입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은 의정활동 기간 내내 여성을 비롯한 소수자에 대한 차별 혐오 발언을 일삼아왔다. 또한 끊임없이 여성과 소수자들을 시민과 비시민으로 가르면서 왜곡된 허위사실로 주권자들을 선동하는 정치를 일삼아왔다.
네.
이거는 늘상 진보 진영이 이준석 의원을 향해서 했었던 공격 루틴 그대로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본인들이 갖는 불편함에 더해서 3차 토론 발언을 더 얹어가지고 청원을 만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정말 진짜 차별과 혐오를 했느냐고 물어봤을 때 그들은 대답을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제가 지난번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이준석이 3차 토론에서 했었던 그 발언의 취지라고 하는 것은 진보 진영의 위선과 모순을 지적하기 위함이었지 본인이 직접 창작해가지고 했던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참작해가지고 아마 국회에서 면밀하게 심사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뭐 이준석 의원은 본인에게 직접 뭐 했더니 실제 뭐 제명 심사나 이런 것들이 일어날 거라고 보지는 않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까 정당 해산 움직임이 국민의힘 차라리 도와주는 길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준석 의원도 8% 대선에서 득표가 또 3당으로서 괜찮은 성과지만 동시에 앞으로의 존재감이나 이런 것들 고민이 깊어질 텐데 제명하겠다고 막 탄압해주면 오히려 또 살려주는 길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국회의원 제명이 거의 안 이루어집니다.
네.
지난 국회에서 국회 회기 도중에 상임위 도중에 코인 거래 엄청나게 했던 김남국 전 의원 같은 경우도 제명안 올라가서 외부의 윤리 자문위원들은 제명시키라고 했어요.
네.
그런데 국회의원들, 윤리특위위원들은 여야 3대3 동수이기 때문에 그냥 한쪽 정당에서 반대해버리면 제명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김남국 전 의원이 지금 대통령실 비서관으로까지 임명이 됐다고 알려졌는데 이준석이 제명될 문제면 상임위 도중에, 특히나 이태원 참사 관련 질의응답하는 도중에도 코인 거래했던 김남국 전 의원은 민주당이 왜 제명 안 시켰을까?
네. 네.
이런 논란들이 또 꼬리를 물 수 있기 때문에
옛날 일이 다 또 나오겠네요.
이게 실효적인 논의는 아니고요. 오히려 이런 논의가 계속되는 게 8% 득표율로 약간 존재감이 바래질 수 있었던 이준석 의원과 개혁신당을 오히려 도와주는 일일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런 정치 공세보다는 민생과 경제 관련 메시지 많이 내는 게 오히려 야당의 존재감을 억누르는 길이거든요. 근데 야당을 계속 때려주면 야당 입장에서는 맞으면서도 속으로 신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더 때려줬으면 하는 이런 마음이 드는군요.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